음. 포켓몬스터 레전드 제트에이에서 보고 싶은 메가진화 포켓몬. 레전드 제트에이를 기다리며 보고 싶은 메가진화 포켓몬을 골라보자. 삼십이 강으로 짧게 가볼게요. 음. 어흥염, 뭔가 원래 고양이 폼 같은 느낌으로 다시 사족보행으로 돌아가면 안 되나? 메가진화 하면. 거북손데스는 거북손데스는 이름부터가 좀 그런데 메가 거북손데스는 좀 뭐 좀 그렇지 않아? 엄청난 거북손입니다. 뭐 그런 뜻 아니야? 이건 육 세대라서 가능성이 있긴 한데 어흥염은 근데 솔직히 저는 개인적인 소망으로는 어흥염이 일어서면 안 됐어. 네오히트, 냐오히트 그대로 갔어야 됐어요. 냐오히트의 사족보행 그대로 쭉 갔으면 좋았는데 갑자기 고양이에서 호랑이가 되더니 어? 콘프로스트 너무 많이 먹었어 얘가. 나는 사족보행이 보고 싶다! 노보청 vs 루리레느. 아, 근데 저는 땡기는 건 루리레느거든요. 오야, 솔직히 저 모습에다가 이제 메가진화다? 오야, 이거 못 참거든요 진짜. 그 가디안 메가진화 그때 다음으로 이, 이 그 아름다운 모습. 근데 수컷이 팔십칠 점 오 퍼센트다. 아, 근데 그것도 오히려 좋을 수도. 리레는 가겠습니다. 화강돌과 이브이. 그러게요. 이브이 메가진화 컨셉은 많이 나오는데 오히려 근데 이브이는 메가진화는 안 나올 것 같은 느낌. 네. 이브이는 메가진화로 나오기에 좀 애매한 부분이 있어서 좀 나오면 좋을 것 같긴 한 게 얼마나 귀엽게 나올까 생각 중인데 굳이 나온다면 화강돌이 좀 더 가능성 있지 않을까? 화강돌이 근데 확실히 나온 지 버프 먹은 게 없어요. 오히려 약점이 없었다라는 설정에서 이제 페어리가 추가되면서 약점이 생겨버렸고, 그렇게 본다면 화강돌한테 버프를 줘야 되지 않을까? 메가진화? 저는 이브이는 메가진화보다는 새로운 진화체가 나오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뭐 다른 타입 같은 거 많잖아요. 아직 나, 나오지 않은 거. 격투, 뭐 드래곤, 벌레 뭐 그런 거 많으니까 그렇게 좀 나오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 화강돌 가겠습니다. 가지장군, 짜랑고고. 근데 짜랑고고는 이미 뭐가 많아요. 가지장군은 솔직히 뭐랄까 장군님 적응력으로 화력 하나는 좋았는데 그래도 메가진화 나오면 먹을만 하지 않을까? 육백 쪽인데 짜랑고가가 먹으면 얘는 안 그래도 막, 어? 솔비트니 뭐니 사기였는데 또 추가를 받는다고? 또, 또, 또? 어? 가지장군 이제 갑자기 핵탄도 들고 나오는 거 아니야? 장군님 쓰시던 축지법. 우리 짜랑고고는 받은 게 많아서 장군님 요즘에 뭔가 적응력 위력 하나만 먹고 가는 부분이어갖고 좀 다른 것도 버프 받아야 된다. 유틸 같은 거. 그렇게 본다면 장군님 가야 된다. 노라키 대 크리만. 근데 노라키는 이미 신비록이 있잖아. 물론 버프 먹었는데 그 꼬라지면 좀 그렇긴 한데 그래도 버프 먹은 지 최근이니까. 크리만 얘는 오 세대에 처음 나오고 나서부터 아무것도 없어. 받은 게 없어. 좀 얘 줄만하지 않나? 이제 좀 줄만해. 진짜 처음에 육백 쪽인 줄 알았으나 알고 보니까 그냥 버러지요. 엠페르트랑 불카모스. 음. 근데 엠페르트는 뭐랄까 스타팅들이 메가진화를 받는다 해도 좀 애매모호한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지금 초염용하고 뭐 토대부기하고 다 준다? 그것도 좀 애매할 것 같고, 단순 포켓몬으로 본다면 얘는 이미 받은 게 많기 때문에 강철 물타입이라는 그런 게 있어갖고 최고의 방어 상성이란 말이죠. 그렇게 본다면 오히려 불카모스한테 줘야 되지 않나 이건? 물론 불카모스도 아직까지 쓴단 말이죠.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벌레 타입을 자주 쓰다 보니까 오히려 불카모스한테 가면 좋겠어요. 뮤랑 기기기어르. 뭐 기기기어르 되면 이제 기어가 막 몇십 개 늘어나면서 막 그렇게 돼. 기기기어르에서 이제 기기기어르인가? 근데 뮤도 환상의 포켓몬 메가진화 나올만한데? 얘도 근본이잖아. 메가뮤, 메가뮤츠도 있는데, 그리고 메가 디안시도 있는데, 환상도 있고 얘 복제품도 있는데 오, 봉- 원본이 없다? 이거 아니지. 얘 생겨야 된다. 메가니움하고 케르디오. 메가니움은 그거 아니야? 밈 같은 걸로 이제 메가 메가니움 아니면 메가 퇴화해갖고 그냥 니움 되고. 근데 진짜 메가니움 받을만 할지도? 케르디오는 그래도 폼 체인지 있잖아. 얘는 폼 체인지가 있는데 굳이 메가진화를? 메가 메가니움 못 참거든요 이거. 메가 메가니움 갑시다. 자, 브리가론 화강돌. 아, 근데 저는 좀 더 땡기는 거는, 저는 보통 알피지 같은 거 하면 탱커직 많이 고른단 말이죠. 그래서 브리가론에 좀 더 땡기는 게 있어요. 그 기사의 멋진 모습 같은 거를 보고 싶기 때문에 브리가론 가겠습니다. 와, 이거 좀 고르기 어려운데? 조로아크냐 누리레느냐. 아, 둘 다 못 참거든요 이거. 누리레느랑 조로아크랑 둘 다 맛있는데 이거. 아, 근데 저는 조로아크가 좀 더 땡기네요. 아무래도 오 세대 출신이다 보니까 특히나 뭐랄까 조로아크 이 모습에서 메가진화를 하면 얼마나 멋져질까 하면서 여우, 아, 못 참거든요.
진짜 저한테는 이게 결승전입니다. 하지만 저는 조로아크 고르겠습니다. 오 세대 출신이다 보니까 오 세대 버프. 아, 결승 나왔거든요. 기사냐? 아니면 가능이냐? 솔직히 근데 기사도 멋진데 그래도 저는 저는 어쩔 수 없어요. 이거는 조라크 좀 많이 땡기거든요. 랭킹 한번 볼까? 아, 지가르데가 있었구나. 개굴닌자. 메가 플라이곤. 망버지는 좀 꼴등 한번 볼까? 노라키.